육 칠. 그리고 엔트리 번호 이인용 선수 사십칠 초 일칠. 두 선수가 약 이 초 정도 조금 늦은 기록인 것 같습니다. 아까 사십삼 초 팔오, 사십오 초 오오를 기록했던 선수들이거든요. 자, 엔트리 번호 육십구 번 김영재 선수 A코스에서 대기하고 있고요. 엔트리 번호 칠십 번 백형렬 선수 B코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네, 현재 김영재 선수가 이 위거든요. 사십삼 초 칠구로 이 위인데요. 박재영 선수가 지금 사십이 초 일칠로 일 초 정도 당긴 기록을 베스트 기록으로 냈습니다. 우리 육십구 번 김영재 선수가 한 이 초 정도 더 빠른, 이, 삼 초 정도 조금 더 빠른 기록을 낸다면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데요. 저희 팔 강전에 자, 출발했습니다. 역시 빠른 속도, 네, 슬로우 구간은 다들 선수들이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진입을 많이 하는데요. 좋습니다. 어, 지금 군더더기 없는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김영재 선수. 아, 여기서 지금 좀 아쉬웠는데요. 아하, 좋은 기록 낼 수 있었거든요. 네, 하지만 그 전에 일칠 기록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자, 이제는 B코스에 B코스 도착입니다. 엔트리 번호 칠십 번 백형렬 선수.
Is this thing on?